님들아, 저는 지금 딜러 매칭을 돌린 게 아니에요. 저는 지금 딜러 매칭을 돌린 게 아니라고요. 아시겠어요? 저는 힐러 매칭을 돌렸다고요. 에? 봐봐, 힐러 매칭 돌리고 있었다니까? 진짜 안 할라 그랬는데 해야겠어요. 요즘 사람들이 너무 자유경쟁전으로 가가지고 이것만 생각하면 옛날 피티에스디가 막 올 것 같아가지고. 얘들아, 원탱에 no heal이야 얘들아. 이 새끼들아, 왜 아까부터 딜금이 안 바뀌는 거야? 어? 아, 양심 있으면 탱이래 이 개새끼들아 빨리. 아! 안 할라 그랬는데 한 번만 하자. 한 번만 할게요. <laughs> 너무 빠른데? 야, 너무 빨라. 리퍼하면 혼나나? 일단 자신있게 딜러를 잡아본다. 조합이 이렇게 잘 될 리가 없는데? 아닌가? 내가 너무 옛날에 편협된 생각을 어, 삼 딜? 어, 맞춰줬어. 완벽하게 맞춰줬어. 상대, <laughs> 상대는 조합이 터졌고요. 어? 어? 야, 잠깐만, 우리 힐 좀요. 힐 좀, 힐 좀요. 아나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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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 좀요. 아나님 힐 좀. 아우! 어? 어? 그, 그 모이라님, 그, 그거는 좀, 어? 딱히 나쁘지는 않은데? 지금 상황이. 분명히 내가 생각했던 오버워치는 이런 느낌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? 아나님 과제 들으면서 아까 잠수 타던데? 느낌이 나랑 비슷하다고? 야, 얘들아, 님들?
해치.
오, 빨라. 어? 뭐, 뭐, 뭐야? 아, 어? 아, 응, 안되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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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 좀. 아까비? <laughs> 그렇지. 안돼. 아, 아, 비트야. 좋다, 좋다. 이거 좀 치워봐, 이거 좀 치워봐, 이거 좀 치워봐. 아우? 어. 그래. <laughs> 빠.
해치.
아, 리퍼 한번 하고 싶은데. 리퍼 혹시 양보 가능하신가요? 아, 감사합니다. 되게 다들 친절해. 원래 이러지 않았던 것 같은데. 어! 아, 님, 님! 너 어디, <laughs> 어디, 어디까지 가? 어디 갔어요? 어디, 솔저요? 어? 어? 언제 갔지?
간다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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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상하다. 괜찮은데? 생각보다? 야, 이러니까 사람들이 안 돌리는구나, 경쟁전에. 아, 뭔가 이 느낌이 아니야. 이 판만 잘 된 거 아닐까? 한 판만 더, 더 돌려볼게요. 한 판만 더. 이겼네? 아, 이상하다. 한 판만 더 할게요. 한 판만 더. 이겼네?
아, 우리 힐러님들 너무 좋았어요.
수고해요. 아, 이러다가 배치 전승하는 거 아니야? 오늘 한번 달려볼까?